Three, two, one.
자, 오늘은 이제 베트남에서 살고 있으니까 이 베트남 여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이 베트남 여자를 얘기하기 전에 반대로 한국에서 베트남 여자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 한국에서 베트남 여자랑 같이 살았을 경우와 베트남에서 베트남 여자랑 같이 살았을 경우를 비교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베트남에서의 생활, 특히 연애 과정을 거쳐서 결혼까지 했을 때의 그런 문제점, 어, 이라든가 애로사항, 그 또 문화 차이, 이런 게 상당히 많이 시간이 지날수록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베트남 여자를 먼저, 어, 베트남 여자를 얘기할 때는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순수해요. 굉장히 순수하고 착하고 똑똑합니다. 그리고 나이 어린 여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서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 연애를 하다 보면은 진짜 순박해요. 그리고 착해요. 그리고 소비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못 봤던 그런 면을 베트남에서는 아주 손쉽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만나는 대부분의 여자들이 처음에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리고 꾸밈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가식이 없다 그럴까? 그러다 보니까 청순하게 보이고, 어, 착하게 보이고, 뭐 그렇지 않은 여자도 있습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의 일반적인 베트남 여자들은 연애할 때는 진짜 우리가 생각했던 상상 외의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요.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하게 되면은 하얀 도화지 위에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그런 모습이라 그럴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일 년, 이 년 이렇게 연애를 하잖아요. 뭐 돈하고 연결을 시키는 여자가 있다 그러면은 그건 바로 눈치를 빨리 채셔야 돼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트 할 때마다 남자를 굉장히 아껴줘요.
그리고 그 남자랑 같이 있는 순간만큼은 굉장히 행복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물질적을 떠나서 그러니까 마음으로 굉장히 풍족한 상태? 그런 아가씨를 만났다 그러면은 매 순간 만날 때마다 그 여자가 굉장히 돋보이는 거예요. 남자 말도 잘 듣고 씀씀이도 헤프지 않은 것 같고 원하는 것도 별로 없고 그 작은 것에 감동을 잘 받는다고 할까요? 그리고 고마워해요. 큰 거든 작은 거든 뭔가를 받았을 때는 크게 감명을 받고 그리고 굉장히 많이 기뻐합니다. 그리고 남자한테 간섭, 남자가 어떠한 일을 하든 그리고 어디에 있든 밤 몇 시에 들어오든 거의 신경 안 써요. 근데 한 밤 열 시 정도에는 하루에 한 번 정도 전화를 해서 사랑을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혹시 다른 여자 만나는 거 아닌가 이것도, 어, 확인도 할 겸 이렇게 전화를 하는 거예요. 감시, 간섭 이런 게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뭐 무감각한 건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그렇게 연애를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한테는 굉장히 관대하게 대해줘요. 그리고 그 남자가 회사 일이 끝나고, 어, 회사 회식을 하거나 친구들 모임이 있어서 친구를 만나거나 할 때도 크게 관여를 안 합니다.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가 연애할 때는 굉장히 자유로워요. 아주 자유롭습니다. 몸과 마음이 자유롭기 때문에 좀 편안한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베트남 여자를 만나도 굉장히 편안한 안식처, 어머니의 마음, 그런 것을 많이 남자들이 받아요. 그러니까 여자한테 잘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남자가 돈이 많으면 좋죠. 근데 일반적인 사람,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래도 여자는 평생 사랑해주기만을 바랍니다. 물질적인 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진짜 오리지널 사랑. 그리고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 이게 여기 베트남 문화예요. 베트남 여자는 한 남자를 위해서 평생 살아가는 그런 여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결혼 전까지 이렇게 생활을 합니다. 그러다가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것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바뀌기 시작해요. 아무리 그 여자가 착했어도 달라집니다. 단 그 사람들이 사는 곳이 농촌이냐 도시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리고 도시에서 살아갈수록 더 많은 것이 달라지고 더 많은 것을 원해요. 그래서 여기서 살아가는 한베가족 분들의 공통적인 게 있어요. 결혼한 다음에 기득권, 그리고 관습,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못 받아줘요. 그리고 굉장히 싫어합니다. 근데 이거 자체가 베트남의 문화예요. 이러면서 베트남 사람들이 연애하고 결혼을 하면서 자식을 낳고 생활을 꾸려가면서 살았던 거고, 우리는 그 중간에 들어와서 그런 문화를 겪으면서 살아가려고 하니까 부부싸움이 잦아지는 거고, 한베 가정들은 그런 부분을 이해를 못하지요. 그런 문화 속에서 살아본 적도 없고 그런 문화를 겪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다른 겁니다. 그래서 제가 베트남 여자를 말씀드리는 거는 그 사람을 만날 때 연애 과정, 그 사람을 만나면서 연애 기간, 그리고 결혼, 결혼하면서 자식 낳고 살아가면서 그 과정 속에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 문화를 제대로 몰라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그 문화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럴 때는 늦은 상태죠.
그래서 연애할 때 아니면은 결혼할 때 항상 조건을 제시를 해야 돼요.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아, 내가 싫어하는 부분이 이런 것들이다. 그리고 내가 베트남에서 살 때는 이런 행동을 하지 말자. 그리고 한국에 살 때도 이런 조건 제시를 꼭 하셔야 돼요. 안 하고 그냥 넘어가서 생활하면서 바꿔야지 하면은 그때는 이미 늦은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떠한 것을 시작을 해도 조건을, 조건을 깔고 가야 된다는 거. 그 조건을 깔고 가지 않았을 때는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환경으로 바뀌어져요. 그게 여기 베트남입니다. 아, 지금까지 짜오티비의 짜오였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